오늘은 돌출입 교정 후에 인중이 길어졌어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콤비치과 원장 황용인입니다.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돌출입 교정을 하게 되면은 이 치아 머리 부분과 치아 뿌리 부분이 뒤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럼으로써 그 입 모양도 약간 뒤로 들어가게 되는데, 이 돌출입 교정을 하게 되면은 간혹 환자분들께서 원장님 인중이 길어졌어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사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돌출입 교정을 하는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성장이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귀라던가 뭐 코라던가 입술, 인중 이런 게 더 자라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. 다만 돌출입 교정을 함으로써 이 인중 밑에 있는 이 치조골 잇몸뼈가 뒤로 들어감으로써 이 인중을 받치고 있는 부분이 이렇게 없게 됩니다. 즉 인중 밑에 있는 공간이 생김으로써 이 인중이 밑으로 이렇게 처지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밖에서 볼 때, 아, 저 사람의 인중이 처지는 것을 보고서 아, 인중이 길어졌나 보다 이렇게 오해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, 실제로는 인중은 길어지지가 않고 인중의 각도가 지금 밑으로 처졌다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인중이 길어지는 이유, 인중이 처지는 이유를 이제 알게 되셨으니까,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린다 하면은, 먼저 교정적으로는 다시 이 치아 각도를 약간 앞으로 이렇게 나-, 치아 머리 부분에 있는 각도를 앞으로 나오게 함으로써 인중을 살짝 이렇게 들어 올려서 조금 짧아 보이게끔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. 두 번째로는 현재 옆모습이라든가 치아 각도가 마음에 들기 때문에 치아 각도를 약간 앞으로 나오게 해서 각도를 세워주기, 세워주는 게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뭐 성형외과라던가 피부과에 가셔서 인중, 인중 축소술이라 해가지고 여기를 좀 절제해 준다던가 아니면 레이저로 조금 이렇게 지져준다던가, 그렇게 되면은 인중이 좀 짧아지게 됩니다. 이런 부가적인 연조직 성형술을 받게 되시면은 이런 불편함이라던가 이런 애로사항이 좀 해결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돌출입 교정 후에 생기는 여러 변화 중에 하나인 인중이 길어졌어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렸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실제로 인중이 길어졌다기보다는 인중의 각도가 변하고 인중이 처짐으로써 생기는 변화라는 점을 좀 분명히 아셨으면 좋겠고, 이런 고민이라던가 문제점을 가지고 계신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 해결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가적인 치료 방법이라던가 부가적인 시술을 통해서 이런 고민을 좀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